나도 저기 끼고 싶다. 근데 자신감이 없어. 어떡해. 이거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모르겠어, 먼저. 나도 영어 잘하고 싶어. 나도 영어 잘해서 나도 같이 이야기하고 싶어. 영어도 영어지만 저는 항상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 줬었거든요. 그게 이제 익숙하다 보니까 제가 친구들한테 먼저 다가가지 못하겠어. 그래서 이렇게 호스텔 왔었어도 저한테 먼저 말을 걸어준 애들이랑 친구했었어요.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영어를 어느 정도 저랑 수준이 그래도 조금 맞아야 되는데 너무 다 잘해버리니까 얘네들이 나랑 이야기하는 걸 좋아할까? 아니면은 잘 못하는데도 애들이 자신감이 시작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저기 이렇게 술 파티 열었는데 난 여기서 이러고 있으니. 그래서 제가 용기 내서 다른 친구들한테 말 좀 걸었어요. 근데 진짜 제가 웬만해서는 아, 아닌데 말 잘 거는데 영어가 안 늘다 보니까 약간 자신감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약간 위축된 것 같아요. 전에 두 번째 호스텔은 친구들도 좀 사귀고 말할 친구도 있었는데 여기는 좀 제가 끼기가 뭐한 느낌? 우선은 너무 애들이 나이가 어린 것 같기도 하고 독일, 프랑스 애들 진짜 많거든요. 그 두 나라 거의 자기 나라 애들끼리 말하는 것 같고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영어가 안 되니까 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기본적인 말도 안 나오 좀 더 줄은 것 같아요. 어떡해. 제가 호스텔에 묵는 이유가 그래도 외국인 애들이랑 같이 이야기도 많이 하고 영어도 많이 쓰려고 한 이유인데 지금 그 이유가 아예 없어요. 지금 호스텔을 산 이유가 없어. 친구랑 이야기도 별로 안 하고 말이 더 안 나와요. 그 전에 호스텔이 너무 그립고 공용 공간에 가는 것도 불편하고 무섭고 그래요. 들리나요, 노래? 그렇게 신나는 분위기로 지들끼리 노는데 난 저기서 끼지도 못하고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호스텔 친구들이랑 같이 바다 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밥 먹고 있는데 어떤 친구가 말 걸더니 자기 beach 간대요. 그래서 어디 beach 가냐고 했더니 어디 beach 가는데 너 갈래? 이래가지고 알았다고 바로. 이럴 때 친해져야지.
Yeah, sometimes I go to the other boat ramp over there
<laughs>
Oh yeah.
and stand.
친구 따라오기 잘했네. 여기 말라바 beach래요. 좀 멀었는데 저희 숙소에서 한 1시간? 근데 올만하네. 너무 이쁘다. 진짜 조용한 해변이다. 이런 해변 처음 와봐요. 바다 들어갔다가 지금 좀 태닝하고 있어요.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진짜. 바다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친구가 물안경 빌려줘가지고 물안경 쓰고 안에 봤는데 너무 이뻐요, 바다 안.
여기 바다인데 좀 무서워요. 해초도 너무 많고 돌이어가지고 나한테 좀 어려웠어. 다 놀고 다시 숙소 있는 쪽으로 돌아왔어요. 아니 진짜 고마웠어요. 애들이 저를 <laughs> 데리고 가줘가지고. 자기들끼리 계속 얘기했어요. 나는 그냥 옆에서 그냥 듣고만 있고. 말이 안 나와. 할 수 있는 말도 없고. 아무튼 근데 네 명이서 갔는데 한 명이 너무 멀다고 그냥 중간에 내렸어요. 버스에서. 그리고 갔어 다시. 여기 숙소에서 거기까지 한 1시간 넘게 걸렸거든요. 멀기는 했어 사실. 근데 그렇다고 그냥 가버리더라고. 그것도 재밌었어요. 나 영어 잘할 수 있을까? 제가 호스텔에서 오래 생활했잖아요. 혼자만의 또 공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한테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없고 어딜 가든 자기들끼리 3, 3, 5 모여가지고 수다 떠는데 나만 나 혼자 있으니까 더 외롭게 느껴지고 그만하고 싶어요. 이 생활 그만하고 싶어요. 저는 지금 브런치 먹으러 가요. 여기 와서 한 번도 브런치 카페를 제 돈 주고 사 먹은 적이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브런치를 먹나 궁금해가지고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사람들이 브런치를 왜 먹는지 궁금했거든요. 근데 먹어보니까 <laughs> 먹을만하네. 왜 먹는지 알겠네. 맛있어요.
Oh my god! What?
일 끝나고 집 가고 있는데 지금 호스텔 살고 있는 곳에 연장을 더 했었어야 되는데 내일 체크아웃인데 내일 연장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연장을 하려고 했더니 방이 없다고. 그래서 진짜 급하게 호스텔을 알아봤어요. 호스텔 생활이 쉽지가 않아요. 보세요. 뭐야 이거. 이 냄비. 제가 묵은 숙소가 여기예요. 근데 확실히 진짜 city가 좋다. 뭔가 활기차고. 처음엔 그거 싫었는데 이제는 그게 더 좋아. 진짜 마지막 호스텔이다. 진짜 그만 그만 돌아댕겨. 그만 돌아댕겨. 아니 이거를 누가 먹는 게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사봤어요. 이 호스텔이 무료 수영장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가서 수영해 보려고. 8시 반에 오픈도 한다고 하니까 지금 딱 가면 될 것 같아. 진짜 호텔 같지 않아요? 너무 좋게 잘 돼 있지 않아요? 좋아. 너무 근데? 아, 작구나. 그래서 너무 좋아. 아, 좋다. 무서워. 저 이제 다 놀고 이제 가는데 제가 놀 때 동안 아무도 없었어요. 이 수영장이 인기가 없네. 너무 작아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저는 재밌게 놀았어요. 이따가 한 3시쯤에 어떤 저 에이전시랑 화상 미팅 있거든요. 오랜만에 화장을 했는데 화장이 너무 잘 됐네요. 시간이 제일 좋아요.
You want to ask questions to us?
Does your company have a dance performance team?
Yeah, we do. Yeah, definitely.
Really? What kind? Okay. So you like me?
Yeah.
You like me? 하고 싶은 말들은 많았는데 말도 못 나오고 듣지도 못하고 언어의 장벽에 내가 이렇게 낄 수 있을까? 언어가 쉽게 늘 수 있을까? 힘내서 살아야지. 힘내야지, 힘내야지. 제가 머물고 있는 호스텔에서 언어 교환을 하는 모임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려고요. 이런 분위기인데 아끼기가 뭐한다 참. 제가 생각했던 분위기가 아니에요. 근데 사람도 별로 없고 이런 분위기 너무 어려워.
Yes, we
호스텔에서 가라오케 한다고 해서 왔는데 어제랑 똑같은 장소네. 여기에서 뭐 지분이 있나 봐.
Perfect imperfections. Give my all to me. You're my end and my beginning.
오늘 또 나는 혼자다. 가보자.
Ah, yes.
Baby, I can never tell.
Drink. So he said Smithies. I said Heineken.
I'm Cloud.
What do I? Come on, mate. I don't know why I'm so
5, 4, 3, 2, 1.
I don't know why I was so bad at Rock. Is that what is that?
20달러 내고 바를 돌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친구들이랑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사실 피곤해서 집 가고 싶어. 새로 옮긴 장소는 바가 아니고 제가 머무는 숙소의 다른 지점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rooftop인데 이렇게 공연도 하네요.
So work here.
Korea. I'm from India.
India. India. <laughs>